오늘은 공부하는 건 뭐냐면 요 로딩과 래그에 대해서 이제 많이 공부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를 해야지 우리가 좋은 골프 스윙이 가능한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뭐 이렇게 세게 치는 걸로는 10년을 내가 연습을 한다고 해도 골프 실력이 많이 향상이 안 돼요. 근데 아마추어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7번을 잡다가 5번을 잡으면 20m 정도 더 많이 나가야 하는 클럽이라는 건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죠. 그럼 그거를 내가 몸을 더 세게 움직이거나 빠르게 움직여서 뭔가를 더 변화를 주려고 하는데, 사실상 그러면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냐면 임팩트 순간에 정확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7번이나 더 긴 클럽들 6번이나 5번이나 4번을 잡으면 거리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클럽이 길어질수록 더 세게 스윙하려고 하는 그런 좀 잘못된 생각을 갖고 계시죠. 7번보다 5번이 더 많이 나가요. 우리의 몸의 움직임은 7번 스윙했을 때보다 5번 스윙했을 때 더 우리가 강하게 하거나 세게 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7번이나 5번이나 동일하게 스윙을 하고 클럽 헤드가 뒤에 있게끔만 해주면 클럽이 길어질수록 이 샤프트의 길이가 길어졌으니까 그 영향과 로프트가 7번에서 5번으로 갈 때는 4도씩 더 작아지죠. 그 영향에 의해서 거리 편차가 나는 거지, 내가 7번보다 5번이 더 많이 나간다고 해서 내가 몸의 움직임이나 팔의 움직임을 더 세게 하거나 강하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로딩의 정의를 호머켈리는 어떻게 내렸냐면 다운스트로크의 임팩트 파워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래그, 드래그 또는 thrust를 설정하는 거래요. 이렇게 보면 말이 되게 어렵잖아요. 무슨 얘기인지도 하나도 모르겠고. 그래 하나하나 우리가 이제 찾아보면 뭐냐면 래그라는 게 뭘까요? 래그. 뒤따라오는 거잖아요. 요 밑에 정의가 있네요. 끌려옴 또는 뒤따라옴을 정의한대요. 래그는. 임팩트로 진행을 할 때 오른손목 bent가 이렇게 유지가 되면 이 클럽 헤드는 어디 있을까요? 손보다 뒤에 있죠. 이 상태를 임팩트 동안 계속 클럽 헤드를 뒤따라오게끔 만들어주는 게 래그예요. 그 래그를 잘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몸 어디에서 이 클럽 헤드가 뒤에 있는 거를 제일 많이 느꼈을까요? 느끼가 백스윙 top에 이렇게 pressure point 3번의 압력이 이렇게 돼 있으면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는 내 손보다 뒤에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상태를 그대로 임팩트까지만 유지가 되면 방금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플라잉 웨지 구조, magic of right forearm에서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들하고 이제 연결이 되겠죠. 드래그는 뭐냐면 이 상태가 드래그예요. 래그는 드래그 가속에 비례하여 만들어진대요. 스윙어 패턴으로 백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을 때 클럽을 앞에다 밀어놓고 몸의 움직이면서 라인을 지키면서 하면 자연스럽게 백스윙이 쉽게 됐었죠. 그러니까 여기서 클럽이 몸의 움직이면서 끌려가는 이걸 드래그라고 하고, 그럼 드래그를 하면서 라인을 지키면 자연스럽게 오른손목이 bent가 되면서 래그를 설정할 수도 있겠죠. 드래그라는 거는 스윙어한테는 조금 필요한 패턴이지만 hitter한테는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hitter가 이제 사용하는 클럽은 대부분 뭐냐면 숏아이언이나 웨지 같은 클럽은 이제 hitter 패턴으로 스윙을 하죠.
그러면 웨지라는 클럽의 디자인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면 디자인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립하고 클럽 헤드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디자인 되어 있는 게 아니고 항상 클럽 헤드가 그립보다는 뒤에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스윙을 하면 드래그를 만들 수 있을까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드래그 없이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오른팔이 능동적으로 패닝 모션과 픽업 모션을 해도 래그를 설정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긴 클럽 같은 경우는 디자인을 보시면 웨지랑 틀리게 요번엔 그립하고 클럽 헤드가 일직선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공의 위치가 왼발 뒤꿈치 선상으로 맨 앞에 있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일반적인 어드레스를 하면 손은 내 몸 중앙 쪽으로 가지만 클럽 헤드는 앞에 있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네, 그렇죠. 그럼 드래그를 만들어서 스윙을 하는 게 훨씬 더 편할 수도 있죠. 스윙어는 드래그가 필요하지만 hitter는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히터 패턴하고 스윙어 패턴하고 백스윙을 하는 패턴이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thrust라는 건 뭐냐면 오른팔이 접혔다가 피는 거를 thrust라고 해요. thrust가 찌르다는 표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 백스윙을 제가 이렇게 들었다고 치고 요 그립 끝으로 바닥에 있는 우리가 설정한 플레이 라인을 향해서 작살 던지시 이렇게 찌를 거예요. 그럼 팔이 어떻게 됐을까요? 펴지죠. 얘가 접혔다가 펴지는 거를 thrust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골핑머신에서는. 근데 우리가 파워 패키지 구조상 오른팔이 접혔다가 펴지는 움직임에서 파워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로딩이라는 건 뭐냐면 장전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해서 파워를 잘 쓰기 위해서는 장전을 해야 되겠죠. 그 장전이 뭐냐면 비교적 펴져 있던 오른팔을 이렇게 패닝 모션과 픽업 모션에 의해서 접어야지, 길이가 이렇게 접혀 있어야지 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팔꿈치가 이렇게 접히는 거, 그 다음에 pressure point 3번에 압력을 탁 걸리면 내려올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장전이 됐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 다음부터 이제 내려와도 되는 그 중간에 그 단계를 이제 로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시죠. 결국은 이 래그라는 게 필요한 게 다운스윙에서 클럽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는 상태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클럽 헤드 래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결국 클럽 헤드 래그라는 거는 우리가 원심력 활용이겠죠. 항상 뭔가의 물체를 매달아 놓고 돌릴 때는 매달려 있는 물체는 돌리는 이 움직임이 항상 뒤따라 와줘야지 원심력이라는 게 발생을 하겠죠. 이거예요. 결국은 안정적이고 고른 가속을 촉진하여 신뢰할 수 있는 거리 제어를 만드는 게 클럽 헤드 래그의 목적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 원심력 활용이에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클럽별로 선수들을 보면 일정한 거리 편차가 생기죠. 왜 생길까요? 클럽이 길어질수록 클럽 샤프트도 반인치씩 길어지죠. 자, 그때 우리 몸의 움직임은 7번보다 5번이 더 많이 나가요. 우리의 몸의 움직임은 7번 스윙했을 때보다 5번 스윙했을 때 더 우리가 강하게 하거나 세게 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7번이나 5번이나 동일하게 스윙을 하고 클럽 헤드가 뒤에 있게끔만 해주면 클럽이 길어질수록 이 샤프트의 길이가 길어졌으니까 그 영향과 로프트가 7번에서 5번으로 갈 때는 4도씩 더 작아지죠. 그 영향에 의해서 거리 편차가 나는 거지, 내가 7번보다 5번이 더 많이 나간다고 해서 내가 몸의 움직임이나 팔의 움직임을 더 세게 하거나 강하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근데 아마추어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7번을 잡다가 5번을 잡으면 20m 정도 더 많이 나가야 하는 클럽이라는 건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죠. 그럼 그거를 내가 몸을 더 세게 움직이거나 빠르게 움직여서 뭔가를 더 변화를 주려고 하는데, 사실상 그러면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냐면 임팩트 순간에 정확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7번이나 더 긴 클럽들 6번이나 5번이나 4번을 잡으면 거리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클럽이 길어질수록 더 세게 스윙하려고 하는 그런 좀 잘못된 생각을 갖고 계시죠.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요 패턴이 이렇게 가는 거가 이제 드래그고, 그럼 클럽 헤드가 백스윙 때 이렇게 손보다 뒤따라오는 거를 드래그라고 하고, 다운스윙에서 손보다 클럽 헤드가 요번엔 반대로 이렇게 끌려오는 거를 래그라고 표현을 하죠. 오늘은 공부하는 건 뭐냐면 요 로딩과 래그에 대해서 이제 많이 공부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를 해야지 우리가 좋은 골프 스윙이 가능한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뭐 이렇게 세게 치는 걸로는 10년을 내가 연습을 한다고 해도 골프 실력이 많이 향상이 안 돼요.